제가 십 분이 좀 넘으면 종을 좀 치겠습니다. 예.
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소개받은 한국기계연구원의 한준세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첫 발표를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으로 <laughs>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반도체 패키징용 이제 필름 관련된 내용들인데요. 조금 빠르게 빠르게 내용들을 설명드리고 이제 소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발표 내용에 앞서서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 저는 주로 가공이랑 성형 같은 제조 기술들을 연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 나노 구조나 이런 분말이나 폴리머 같은 소재들을 바탕으로 제품을 어떻게 하면 잘 만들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제조 기술들을 주로 연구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크게 보면 이제 piezoelectric한 어플리케이션, 뭐 센서 같은 것들도 많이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필름 같은 어플리케이션들을 지금까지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다양한 토픽들 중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요 밑에 있는 이제 epoxy molding compound라는 필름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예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요즘엔 반도체 패키징에 대한 관심에 대한 그 이제 컨센서스는 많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그 곳에서 반도체 패키징에 관심을 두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제 전공정의 한계라든지 여러 가지로 density나 퍼포먼스들이 이제 한계에 오다 보니까 패키징에 더 많은 인프라와 이제 기술들이 개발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나름대로 이제 반도체 패키징 분야의 어떤 폼이나 트렌드들을 좀 나눠보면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결국엔 더 얇은 애들을 더 가깝게 붙이고 또 그것들을 더 높게 만들어가지고 더 넓은 기판에 이제 붙이는 게 조금 트렌드라고 어, 짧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더 고밀도하게, 더 집적도 있게 만들 수 있는가가 핵심인 것 같은데요. 어, 이런 관점에서 제가 이제 관심을 두고 있는 소재는 어, 이엠씨라는 이 어, 공정과 소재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어, 말씀드렸던 이런 반도체 칩 같은 것들을 잘라서 보면 이제 이게 아, 마우스로 그냥 하겠습니다. 사이드나 top 같은 곳에 이런 봉지재 같은 것들이 포함이 되게 됩니다. 이런 애들은 이제 encapsulation material이라 그래가지고 어, 주로 이제 저희 예전에 반도체 칩들 보면 이제 칩 개발들 있고 까만색으로 덮여 있는데 그런 까만색 소재들입니다. 그래서 epoxy molding compound라고 주로는 실리카와 에폭시로 이루어져 있는 소재들입니다. 사실은 이런 이엠씨 소재들은 굉장히 아, 감사합니다.
오, 오, 면 정해.
아, 고맙습니다. 이엠씨 소재들은 굉장히 오래된 소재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transfer molding이라는 방식으로 주입하는 형태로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활용이 되어져 오던 소재들인데요. 최근에 이것들이 이제 wafer level packaging이나 panel level packaging처럼 굉장히 대면적화됨에 따라서 어, 기존의 transfer 방식으로는 이런 고점도의 기능성 소재들을 주입하기가 어려운 이제 한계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정 기술들은 이제 compression molding이라는 방식으로 가운데 이제 놓고 눌러서 펴는 방식으로 이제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런 관점에서 제가 이제 관심을 둔 거는 이 이엠씨의 이제 form factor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제일 많이 쓰이고 있는 이 compression molding에서 많이 쓰이는 거는 이제 liquid 이엠씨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굉장히 꾸덕꾸덕한 점도가 있는 애들을 어, 넓게 펴가지고 요 사이사이를 채우는 공정들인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B-stage라고 이제 반경화 상태의 필름 형태로 만든다면 얘네들이 이렇게 넓게 저희들이 원하는 영역들에다가 이제 처음에 pre, freestanding을 해놓고 Z 방향으로만 flow가 이루어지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면적을 커버할 수 있고 또 상당, 상대적으로 균일한 그런 특성들을 나타낼 수 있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런 이엠씨를 필름화하는 것들에 관심을 두고 연구를 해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 내용은 이제 지금까지 했었던 연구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이제 산업부 지원으로 이제 이런 이엠씨를 필름화하는 시스템 과제를 진행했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폭 삼백 밀리미터 이상, 십이 인치 이상의 웨이퍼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이런 이엠씨를 필름화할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시스템을 만드는 과제를 처음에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소재 컨소시엄과 시스템, 그리고 어떻게 하면 필름하는 공정 기술들, 그리고 필름 만들어서 이제 평가하는 기술들을 컨소시엄으로 과제들을 했었고요. 저는 주로는 이제 이런 필름화하는 공정 기술들을 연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제들의 일환으로 이런 이제 기계연구원에도 이런 이엠씨를 필름화할 수 있는 또는 기능성 복합 소재를 필름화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좀 구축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시스템 구축되고 과제 종료 이후에도 사실은 더 관심을 두고 소재랑 공정 관련 연구들을 좀 지속해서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면 어, 이건 이제 뭐 이엠씨에 들어가는 주요 실리카 같은 내용들이고요. 좀 빠르게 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테일한 것들은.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들은 사실은 이제 rheokinetics라고 부르는데, rheological한 유변학적 특성이랑 이제 화학적인 경화 특성을 같이 보는 것들입니다. 이런 이엠씨나 이런 B-stage 소재들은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thermoplastic 같은 계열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에폭시의 이런 에프티아이알 peak를 찍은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온도가 높아지거나 시간이 많아짐에 따라서 이런 경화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경화 반응이 많이 일어나게 되면 사실은 필름을 아무리 formation을 잘해도 얘네들이 나중에 몰딩단에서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경화 반응이 너무 적게 일어나면 필름 formation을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이런 kinetics적인 관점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건 저희가 이제 실험으로 했었던 것들인데요. 그리고 그것들이 복합적으로 연결되는 게 이런 rheokinetics적인 이제, 이제 그 커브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인 이제 thermoplastic 소재들은 대부분 열을 가하면 이제 점도가 내려가는 개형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나옵니다. 결국 softening 되고 flow가 일어나는 현상들인데요. 이런 B-stage 소재들은 어, 내부에 이제 매트릭스들이 covalent bonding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 점도가 나중에 급격하게 올라가는 curing curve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렌드들이 복합적으로 연결되어서 이런 소재들은 대부분 이런 U자 형태나 V자 형태의 커브를 띠게 되는데요. 결국 저희가 어떤 시점에서 필름을 formation하고 그 사이에 내려갔다 올라오는 이 커브로 저희들이 몰딩을 하고 최종적으로 경화를 일으키는 형태로 어, 이런 B-stage 필름들은 이제 공정을 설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소재 뭐 실리카 입자나 분포별로 저희들이 이제 이런 점도 특성들을 본 것들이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formulation을 바탕으로 저희들이 이제 이엠씨 필름들을 만드는 연구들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요 말, 말씀드렸던 그런 시스템, 구축된 시스템 가지고 이런 기능성 복합 소재들이 혼합되어져 있는 이엠씨 소재들을 만들었던 이제 이미지들이고요. 실제로 몰딩이 되는가에 대한 평가들도 해봤고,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어, 어떤 scientific하게 기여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고민을 해본 내용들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리콘 이엠씨로 채워야 되는 뭐 몰딩 구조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높이가 약 일 밀리미터, 어, 폭이 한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사이 정도 되는데 요것들을 이제 요 B-stage 필름들을 놓고 얘네들이 녹아서 이 사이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얘네들은 필러들이 혼합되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필러를 많이 넣을수록 결국 물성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반대로 필러를 많이 넣을수록 여기서 채워지는 유동 특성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공이랑 성형 기술들을 어, 파운데이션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요 B-stage 소재를 이런 식으로 pre-structuring을 해서 조금 더 플로우 패스를 줄여서 어, 조금 더 고점도 소재들도 더 높은 보폭비를 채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아이디어로 이제 연구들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플로우에 대한 유동 시뮬레이션을 저희, 뭐 저희가 직접 한 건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의뢰를 해서 썼던 것들이고, 보시는 것처럼 패턴이 없는 이엠씨 필름, 특히 점도가 굉장히 높은 소재들은 뭐 이렇게 채우는데 이런 형태로 차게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얘가 전도성이 충분하지 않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서 끝나면 이런 사이가 이제 미충진으로 발생을 하게 되는 것들인데요. 같은 소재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pre-structuring을 하면 조금 더 빠르게 채울 수 있다, 이런 이제, 이제 결과들을 좀 얻을 수 있었고요. 실제로 이제 기계 가공 밀링으로 이제 금형을 만들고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전사하고 복제하면서 이엠씨를 patterning해서 이제 충진까지 해본 결과들입니다. 그래서 non-patterning 경우에도 사실은 어느 정도의 실리카 분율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몰딩이 되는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사실은 이 데이터도 저희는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처음에 이엠씨 필름을 만들었을 때는 실리콘 칩이 깨져버리거나 아니면 실리콘 칩이 날아다니거나 몰딩이 잘 안 되는 경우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결과들을 얻을 수 있었고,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점도가 높아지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이제 미충진 현상들이 발생을 하는데, 상대적으로 pre-structuring을 하고 나면 비슷한 소재들에 대해서도 이제 충진성을 조금 더 확보할 수 있다, 이런 결과들을 조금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작년에 이제 논문으로 보고를 했었고요. 여기까지가 사실은 기존에 진행되었던 산업부 과제의 이제 일환으로 후속 연구를 계속해서 했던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야기로는 이 세션의 취지가 이제 새로운 과제에 대한 제안이나 이제 새로운 네트워크나 이런 것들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기반으로 저희가 이제 최근에 하고 있는 연구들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엠씨나 이런 B-stage 필름들은 말씀드린 대로 rheological한 property랑 kinetics적인 특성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높은 두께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결국 솔벤트 같은 것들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한 번에 높은 두께를 올리면 솔벤트가 다 빠지지가 않거나 또는 너무 많은 경화가 일어나서 나중에 몰딩 특성이 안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대부분 되게 얇은 필름으로 만들고 그것들을 적층해서 만들게 되는데요. 뭐 예를 들면 릴리즈 필름이 밑에 있고 이제 코팅을 하고 이렇게 두 개를 roll laminate로 이제 접착하고 또 떼서 또 접착하고 또 접착하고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두꺼운 어, 소재의 이런 필름을 만들게 됩니다. 사실은 이런 이 적층 공정은 단 꼭 비단 이엠씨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소재들에도 이런 공정들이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이제 기능성 입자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거나 입자들을 세우거나 눕혀야 되는 소재들, 또 이제 에너지 소재 같은 것들도 대표적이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대부분 이런 적층 공정들이 필요하게 되고, 생각보다 이런 적층 공정들이 매뉴얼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도 실제로 그렇게 했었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연속 공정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 있을까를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코팅이 되고 저희들이 패스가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감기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해서 가게 돼서 이쪽에서 감기게 되는데요. 요거를 이제 release 필름, base 필름을 이런 식으로 보내고 밑에 코팅 소재는 이쪽에서 감는 형태로 저희가 이제 뭐 트랜스퍼해서 lamination 한다는 이름으로 이제 transfer lamination approach라고 이름을 붙여보고 있는데, 이런 형태로 가져가면 저희가 roll to sheet 타입으로 연속형으로 이제 이런 적층 시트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아이디어를 내서 이제 최근에 특허 출원도 하고 어, 피씨티 출원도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transfer lamination 공정들은 결국 이 소재에 들어가는 이 베이스나 이 적층하고 라미하는 시-, 시트들의 이제 접착력 차이로 이것들을 전사하고 적층하는 방법들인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적층이 잘 안 됐었는데 저희들이 다양한 조건이나 공정들을 최적화하면서 이렇게 적층될 수 있는 시트들을 잘 만들 수 있는 좀 어떤 feasibility를 좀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몰딩 테스트까지 해본 것들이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하나씩 이제 칠십구 마이크로 코팅을 하고 쌓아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이제 몰딩했던 결과고, 요거는 이제 continuous하게 이걸 한 번에 적층해가지고 만든 시트로 눌러서 만든 결과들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사백 마이크로를 한 방에 올려가지고 이제 코팅을 된 걸로 이제 적층 이제 몰딩을 하면 뭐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개발하고 있는 이런 multi-layer를 만드는 공정이 생각보다 좀 유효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조금 더 확장성으로 보면 얘네들은 이제 소재를 좀 다층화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말씀드렸던 건 이제 에이에이에이에이 소재들이 이제 같은 소재가 쭉 쌓여져 있는 건데요. 다른 소재, 뭐 이종 소재들을 이런 식으로 쌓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이엠아이나 요즘 많은 이제 기능성 소재들에도 좀 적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요쪽 주제로 해서 이제 저널 투고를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입니다. 제가 이제 이야기로 이제 프로젝트에 대한 어떤 아웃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제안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었어가지고 저는 이렇게 두 가지로 좀 제안을 드려보고 싶었고요. 첫 번째는 이제 소재입니다. 결국 이런 것들은 특히 몰딩 특성이나 이제 기능성을 만족시키는 소재들은 이제 다층형으로 돼야 되고 적층형으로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소재 자체에 대한 연구들도 굉장히 필요하고 이 필름을 만드는 연구들도 최근 들어서 반도체 패키징 쪽에서 많은 관심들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필름 자체에 대한 이제 어떤 프로젝트나 연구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두 번째 토픽은 이제 제조 장비입니다. 저희가 이제 코팅하는 장비들은 한번 해봤는데 이것들을 이제 연속형으로 이렇게 적층해서 다층형의 필름들을 만들 수 있는 제조 장비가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 기업이나 이제 학교나 다양한 분들과 협업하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이런 장비에 대한 수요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 이건 이제 예산이나 이런 것들이 필름보다 조금 더 커져야 될 수 있겠습니다만 이런 장비 관련된 과제들도 좀 제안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시간을 거의 십이 분 지켜주셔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딱 맞췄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이제 아까 서두에도 좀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우리가 이건 하나의 학술 발표보다는 기업들과의 어떤 기술적 어떤 매칭 이런 부분에도 관심이 있기 때문에 혹시 어, 한 박사님하고 관계 있는 어, 기업이 좀 있으신가요? 혹시 여기 이 연구와 관- 관계가 있는?
아, 오늘 기업이랑 같이 오지는 못했는데요.
아, 예, 예.
네, 소재 쪽 기업이나 장비 쪽 기업이랑 같이 좀 얘기를 하고 있기는.
네. 아, 예, 예. 혹시 그 기업에서 오신 분들 중에서 혹시 어, 하시고 싶은 말씀이 좀 있으신 분이 계실까요? 어, 지금은 안 계신 모양인데, 그럼 한 박사님, 이게 나중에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기업에 활용을 한다라는 관점에서 어떤 회사 또는 어느 정도 규모의 회사가 이 일을